못 와, 여기? 버리고.
어,
그럼 너 거기 있냐? 누구 가?
한 명만 집어줘.
행동대장.
어, 오케이. 텔, 텔. 존스 형 빠져야 되는데, 존스 형 자꾸 오네. 또 죽겠다. 아,
다음은 빼래. 누구 치냐?
나 저 행동대장 지금 좀 전에 쳤어.
어.
다음, 펜서 갈까, 우리?
나 행동대장. 어? 펜서?
잠깐만. 잠깐만, 나 이거 양말 참고 있거든, 잠깐만.
나 잠깐만 또. 혈맹 마크 켜놔야지.
오케이.
응. 가자. 쇼크스턴 스턴 한 번만.
걸렸다.